나이 들면 흰머리가 늘어나는 건 당연하다고 여기시죠. 그런데 잘못된 관리가 계속되면 흰머리 증가 속도가 두세 배로 빨라질 수 있다는 사실을 꼭 아셔야 합니다. 저는 삼십 년 동안 모발 노화와 두피 혈류 변화를 연구해온 박사 박도윤입니다. 실제로 머리숱도 많고 건강했던 분들이 몇 년 사이에 흰머리와 탈모가 동시에 악화되며 갑자기 나이가 들어 보이는 상황을 수도 없이 봤습니다. 특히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게 있어요. 염색약을 자주 쓰면 당장은 깔끔해 보이지만 두피가 점점 딱딱해지면서 혈액순환이 막힙니다. 그러면 색소를 만드는 세포들이 제대로 영향을 받지 못해서 오히려 흰머리가 더 빨리 늘어나요. 마치 밭에 비료를 너무 많이 주면 땅이 메마르는 것과 비슷합니다. 그리고 뜨거운 드라이어 바람도 큰 문제예요. 두피 온도가 계속 높아지면 모공이 스트레스를 받아서 머리카락 자체가 약해집니다. 건강한 검은 머리카락이 나올 힘이 없어지는 거죠. 많은 분들이 빨리 말리려고 뜨거운 바람을 쓰시는데 이게 오히려 흰머리를 부르는 지름길이 될 수 있어요. 세 번째로는 샴푸를 너무 자주 하거나 세정력이 강한 제품을 계속 쓰는 경우입니다. 두피에는 자연스럽게 보호막이 있는데 이걸 너무 자주 씻어내면 머리카락이 스스로를 지킬 수 없게 됩니다. 그러면 외부 자극에 약해지고 색소가 빠지기 쉬워져요. 하지만 오늘 말씀드릴 생강 하나만 제대로 활용하셔도 이런 흐름을 충분히 되돌릴 수 있습니다. 생강은 두피를 따뜻하게 해서 혈액순환을 돕고 염증을 가라앉히는 효과가 뛰어나거든요. 무엇보다 부작용 걱정 없이 집에서 간단하게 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에요. 요즘 따라 흰머리가 더 빨리 느는 것 같다고 느끼신 분 댓글로 알려주세요. 얼마 전 제 지인 중에 육십팔 세 김영호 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전엔 머리가 조금씩만 새더니 어느 순간 눈 깜짝할 사이에 정수리부터 양쪽 관자놀이까지 하얗게 번지는 느낌이 들었다고요. 특히 아침에 거울을 보면 어제보다 흰머리가 더 늘어난 것 같아서 기분이 우울해진다고 하셨어요. 자주 염색하면 감춰지긴 했지만 두피는 점점 따갑고 건조해지고 어느 날은 가려움까지 생겨 도무지 편안하지 않다고 하셨습니다. 제가 김영호님의 두피 상태를 자세히 살펴보니 가장 큰 원인은 너무 자주 감고 염색약과 뜨거운 바람을 반복적으로 쓰면서 두피가 완전히 지쳐버린 데 있었습니다. 마치 밭을 너무 많이 갈아엎어서 땅이 딱딱해진 것처럼 두피도 회복할 시간 없이 계속 자극만 받다 보니 본래 기능을 잃어버린 상태였어요. 그래서 생강물로 두피를 따뜻하게 해서 순환을 돕고 샴푸 횟수를 줄이는 아주 단순한 방법부터 차근차근 실천해 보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또 다른 분 이야기도 들어보세요. 육십이 세 박미숙님은 딸이 결혼식을 앞두고 있어서 머리를 예쁘게 하려고 한 달에 두 번씩 미용실에서 염색을 하셨대요. 그런데 석 달 정도 지나니까 염색한 지 일주일만 지나도 새치가 확연히 드러나면서 염색 간격이 점점 짧아지는 악순환이 시작됐다고 하시더라고요. 두피도 빨갛게 부어오르고 머리카락도 예전보다 훨씬 가늘어져서 볼륨도 없어졌다고 하셨어요. 박미숙님 경우에는 화학적 자극이 너무 자주 반복되면서 색소를 만드는 세포들이 오히려 더 빨리 지쳐버린 케이스였습니다. 염색으로 당장은 검어 보이지만 실제로는 두피가 염색약의 강한 화학 성분 때문에 염증 상태가 되어서 건강한 머리카락이 나올 수 있는 환경 자체가 무너진 거였어요. 이 이야기를 왜 자세히 말씀드리냐면 많은 분들이 비슷한 상황에 계시기 때문입니다. 겉으로는 염색이나 관리로 깔끔해 보이지만 정작 두피는 점점 악화되고 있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김영호님은 제가 알려드린 생강물 방법과 함께 작은 습관들을 하나씩 바꾸셨고 한 달 뒤에는 가려움이 거의 사라지고 흰머리 증가 속도도 눈에 띄게 줄어드는 걸 스스로 느끼셨습니다. 그때 하신 말씀이 아직도 기억나요. 이제야 진짜 내 두피가 숨을 쉬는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세요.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세 가지를 확실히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첫째는 왜 지금 당장 흰머리 관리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명확한 이유를 아시게 될 거예요. 둘째는 생강 하나로도 충분히 두피 환경을 개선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을 배우실 수 있고요. 셋째는 앞으로 어떤 실수들을 피해야 흰머리가 더 빨리 늘어나지 않는지도 완벽하게 이해하시게 됩니다. 이렇게 작은 변화만으로도 정말 달라질 수 있어요. 이제는 우리 일상에서 흰머리를 부르는 숨겨진 요소들을 하나씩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강한 샴푸 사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세정력만 강조하는 샴푸는 두피의 자연스러운 보호막을 지속적으로 벗겨내어 모발을 약하게 만듭니다. 많은 분들이 깨끗하게 씻어야 건강하다고 생각하시는데 오히려 너무 깨끗하게 씻는 게 문제가 될 수 있어요. 국내 한 모발 연구기관에서 발표한 자료를 보면 강한 계면활성제 성분이 반복적으로 사용될 경우 두피 수분 손실이 평소보다 사십 퍼센트 이상 증가하면서 색소 세포의 정상적인 활동이 크게 저하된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실제 사례로 박선우 육십육 세님은 매일 거품이 풍성하게 나는 샴푸를 사용하셨는데 두 달 만에 두피 건조감과 함께 흰머리 증가 속도가 눈에 띄게 빨라지는 변화를 겪으셨어요. 두피를 만져보니 예전보다 훨씬 거칠고 딱딱해져 있더라고요. 해결 방법은 순한 샴푸로 바꾸고 매일 감던 습관을 이틀에서 삼 일 간격으로 늘리는 것부터 시작했습니다. 주의하실 점은 거품이 많이 나는 제품이 반드시 좋은 샴푸는 아니라는 거예요. 혹시 지금 어떤 샴푸를 사용하고 계신가요? 두 번째는 뜨거운 드라이어 바람입니다. 높은 온도의 열은 모발의 바깥쪽 큐티클층을 손상시켜서 색소를 저장하는 능력 자체를 떨어뜨려요. 서울대학교 피부과학 연구소에서 진행한 두피 열자극 실험 결과를 보면 육십 도 이상의 뜨거운 바람에 지속적으로 노출된 두피는 수분 함량이 약 삼십 퍼센트까지 감소하면서 모발 성장 주기에도 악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최민호 칠십이 세님 같은 경우는 매일 아침 뜨거운 바람으로 빨리 머리를 말리는 습관 때문에 몇 달 사이에 정수리 부분 흰머리가 급격히 늘어났어요. 해결책은 미지근한 온도로 조절해서 칠십 퍼센트 정도만 말리고 나머지는 자연 건조로 마무리하는 것입니다. 특히 두피에 직접 바람을 오래 쐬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해요. 드라이어 온도 설정, 혹시 너무 뜨겁게 하고 계시지는 않으신가요? 세 번째로 잦은 염색 문제를 다뤄보겠습니다. 염색약에 들어있는 화학 성분들은 두피의 자연스러운 회복력을 떨어뜨리고 색소 세포를 지치게 만듭니다. 연세대학교 모발 색소 연구팀의 보고서에 따르면 한 달에 한 번 이상 화학적 처리를 받는 경우 멜라닌 색소를 생성하는 세포의 활동이 정상인보다 오십 퍼센트 이상 감소하는 현상이 반복적으로 관찰되었다고 합니다. 이서준 칠십 세님은 한 달에 한 번씩 규칙적으로 염색을 하셨는데 반년 정도 지나니까 머리카락이 전체적으로 얇아지면서 흰머리 범위가 오히려 더 빠르게 넓어지는 역효과를 경험하셨어요. 염색 간격을 최소 두 달 이상으로 늘리고 그 사이에 생강물 마사지 같은 자연스러운 방법으로 두피를 먼저 정상화시키는 게 중요합니다. 다만 완전히 하얀 머리를 단기간에 검은 머리로 되돌리는 마법 같은 방법은 없다는 걸 아셔야 해요. 염색 간격은 보통 얼마나 두고 계세요? 네 번째는 과도한 스트레스입니다. 스트레스는 자율신경계에 직접 영향을 미쳐서 혈관을 수축시키고 두피로 가는 혈류량을 급격히 떨어뜨려요. 고려대학교 스트레스 의학 연구소에서 발표한 여러 보고서를 종합해보면 만성적인 스트레스 상태에 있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색소 세포의 활동이 평균 삼십오 퍼센트 정도 감소하는 경향을 보인다고 합니다.
강미정 오십팔 세님은 직장에서 받는 스트레스가 극심했던 시기에 불과 몇 달 만에 관자놀이 쪽 흰머리가 눈에 띄게 증가하는 변화를 겪으셨어요. 완전히 스트레스를 없앨 수는 없지만 따뜻한 수건으로 목과 어깨 찜질을 하거나 귀 주변을 가볍게 지압하는 것만으로도 긴장된 근육을 풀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스트레스가 머리카락 변화 속도에 미치는 영향을 많은 분들이 과소평가하시는데 실제로는 정말 큰 요인 중 하나예요. 최근에 마음이 너무 바쁘거나 무거운 일들이 많지는 않으셨나요? 다섯 번째로 모발 보호막 파괴 문제입니다. 두피에는 자연스럽게 형성되는 얇은 유분막이 있는데 이게 사라지면 색소 세포들이 외부 자극에 무방비 상태가 되면서 무기력해집니다. 부산대학교 피부장벽 연구팀 자료에 의하면 두피의 천연 유분막이 정상 수준보다 얇아지는 경우 모발 내부 수분 손실이 삼 배 이상 증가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정기훈 육십삼 세님은 깨끗하게 관리한다고 하루에 아침 저녁으로 두 번씩 머리를 감는 습관을 가지고 계셨는데 이 때문에 천연 보호막이 완전히 무너져서 흰머리 증가 속도가 급격히 빨라졌습니다. 하루 한 번, 심지어 이틀에 한 번 정도로 감는 횟수를 줄이고 씻은 후에는 적절한 보습을 유지해주는 게 필요해요. 두피에 남아있는 약간의 유분기는 나쁜 게 아니라 오히려 건강한 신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혹시 지금 하루에 몇 번 정도 머리를 감고 계신가요? 여섯 번째는 부족한 영양 섭취입니다. 색소를 만드는 멜라닌 세포는 비타민, 미네랄, 양질의 단백질을 충분히 공급받아야 정상적으로 기능할 수 있어요. 서울대학교 영양학과에서 진행한 모발 영양 연구를 보면 특히 비타민 B군, 아연, 구리, 철분이 부족한 경우 모발 색소 감소와 직접적인 연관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오세진 육십구 세님은 바쁜 일상 때문에 식사를 자주 거르고 인스턴트 음식으로 때우는 습관이 있으셨는데 몇 달 지나니까 새로 나는 머리카락의 색소가 예전보다 훨씬 옅어지는 변화가 생겼어요. 흑임자나 검은깨, 미역이나 다시마 같은 해조류, 호두나 아몬드 같은 견과류, 달걀 특히 노른자 부분을 일주일 식단에 꾸준히 포함시키는 것만으로도 도움이 됩니다. 식사를 자주 거르시면 피부나 손톱보다 머리카락이 가장 먼저 영양 부족 신호를 보내거든요. 혹시 요즘 식사 시간이 불규칙하거나 영양 균형이 맞지 않다고 느끼신 적 있으신가요? 이제 본격적으로 이런 문제들을 해결하고 머리카락을 자연스럽게 되살리는 생강 활용법과 함께 실천할 수 있는 방법들을 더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생강이 따뜻한 성질이 두피 순환을 안정적으로 돕는다는 건 많은 분들이 아시지만 구체적으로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지는 잘 모르시는 경우가 많아요. 생강을 너무 진하게 끓이면 오히려 자극이 될 수 있으니까 적당한 농도를 맞추는 게 중요합니다. 생강을 깨끗하게 씻은 다음 껍질째 세로로 얇게 썰어서 물 오백 밀리리터에 넣고 약불로 이십 분 정도 끓여주세요. 그 다음에 채로 걸러서 미지근한 온도까지 식힌 다음 사용하시면 됩니다. 생강물을 만들 때 불 조절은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두피 온도가 모발 성장 속도와 얼마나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는지 아시는 분들이 별로 없어요. 차가운 두피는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아서 영양 공급도 제대로 안 되고 노폐물 배출도 잘 안 됩니다. 반대로 너무 뜨거운 열을 가하면 두피의 기운을 소모시키고 오히려 지치게 만들어요. 생강물로 마사지한 다음에는 따뜻하게 우린 수건이나 스팀 타월로 십 분 정도 머리를 감싸서 온기를 유지해 주시면 효과가 훨씬 좋아집니다. 평소에 두피를 만져보셨을 때 차갑다는 느낌을 자주 받으시나요? 많은 분들이 놓치는 부분이 수면의 중요성이에요. 실제로 색소 세포들의 활동이 가장 활발해지는 시간은 밤 십 시부터 새벽 이 시 사이거든요. 이 시간에 깊이 잠들지 못하면 아무리 좋은 관리를 해도 회복 시간이 충분하지 않아서 효과가 반감됩니다. 잠이 얕거나 자주 깨시는 분들은 잠들기 한 시간 전에 발바닥 지압을 하거나 귀 뒤쪽을 부드럽게 마사지해서 전신 이완을 도와주시면 좋아요. 요즘 밤에 숙면은 잘 되고 있으신가요? 식단에서 딱 한 가지만 바꿔도 두피 환경이 상당히 달라질 수 있다는 걸 많은 분들이 모르세요. 특히 술이나 지나치게 맵고 자극적인 음식들은 두피에 열을 올려서 색소 세포 활동을 방해할 수 있어요. 대신 검은깨를 밥에 뿌려 먹거나 호두를 간식으로 챙기고 미역국이나 다시마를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 식단에 포함시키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도움이 됩니다. 최근 일주일 식단을 생각해 보시면 어떤 음식을 가장 자주 드셨나요? 운동이라고 하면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 가벼운 목과 어깨 움직임만으로도 두피 혈류량을 충분히 늘릴 수 있어요. 너무 무리한 운동은 오히려 피로만 쌓이고 스트레스가 될 수 있으니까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의자에 앉아서 목을 천천히 좌우로 돌리거나 어깨를 위아래로 움직이는 간단한 동작, 그리고 목 뒤쪽과 귀 주변을 손가락으로 부드럽게 눌러주는 지압 정도면 충분해요. 평소에 어떤 스트레칭이나 가벼운 운동을 하고 계신가요? 이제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들을 어떻게 일상에서 실천하실지 구체적인 방향을 정리해 드리면서 마무리로 넘어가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를 통해서 꼭 기억하셔야 할 핵심은 흰머리가 단순히 나이 때문에만 생기는 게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잘못된 관리 습관이 계속 반복되면 실제 나이보다 훨씬 빠르게 머리가 새고, 반대로 올바른 방법으로 관리하면 속도를 현저히 늦추거나 새로 나는 머리카락을 더 건강하고 짙게 만드는 것이 충분히 가능해요. 그동안 많은 분들이 염색약으로 색깔만 덮고 뜨거운 드라이어로 빨리 말리면서 겉모습에만 신경 쓰셨다면 이제는 관리 방향을 완전히 바꾸셔야 합니다. 두피를 쉬게 하고 본래의 회복력을 끌어올리는 쪽으로 접근하는 거예요. 잘못된 관리가 지속되면 두피는 점점 건조하고 딱딱해지면서 모발은 얇아지고 흰머리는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납니다. 하지만 생강물 마사지와 함께 순환 관리, 적절한 식단 조절, 충분한 숙면을 병행하면 두피가 편안해지면서 색소 세포들이 다시 제 기능을 찾기 시작해요. 당장 오늘부터 실천할 수 있는 방법 세 가지를 말씀드리면, 첫 번째는 생강물 마사지입니다. 부작용 걱정 없이 누구나 쉽게 시도할 수 있고 두피가 따뜻해지면서 순환이 개선되는 변화를 비교적 빠르게 느낄 수 있거든요. 두 번째는 샴푸 횟수를 줄이는 것입니다. 매일 감던 습관을 이틀에 한 번으로만 바꿔도 두피 보호막이 회복될 시간을 벌 수 있어요. 세 번째는 드라이어 온도를 낮추는 겁니다. 뜨거운 바람 대신 미지근한 온도로 천천히 말리는 것만으로도 모발 손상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두피 관리와 함께 전체적인 피부 상태, 수면의 질, 그리고 일상 기력까지 동시에 좋아지도록 돕는 종합적인 자연 습관법들을 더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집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들로 만드는 천연팩과 마사지 방법들도 함께 소개할 예정이에요. 오늘 내용 중에서 가장 마음에 와닿았던 부분이나 당장 시도해보고 싶은 방법이 있으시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경험과 궁금한 점들을 나눠주시면 다음 영상 준비할 때 더 도움이 되는 내용들을 담을 수 있거든요. 오늘부터 어떤 부분을 가장 먼저 바꿔보고 싶으신가요?